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퍼티 판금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도구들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몇 가지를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자, 얘네들은 다 퍼티에 면을 잡는 여러 가지 도구들이고요. 제가 이 순서대로 놨어요. 이렇게. 얘는 석고대패고요. 얘는 파일이에요, 파일. 제가 인터넷에서 이게 판매 하나 봤는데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이제 요거는 알루미늄이고, 얘가 이제 나무 손잡이에 여기 이제 벨크로 그런 찍찍이를 이제 붙여가지고, 이제 찍찍이를 붙여서 이제 사용하는 거고, 이것도 인터넷에서 제가 아직 못 찾았어요. 혹시 인터넷에서 이거 어디에서 파는지 아시는 분들은 이 주소를 댓글로 링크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쪽은 이제 아크릴판 플라스틱이고요. 아크릴이 아니라 포맥스 재질이네요. 이쪽은 이제 탄탄한 이런 놀이방 매트 같은 그런 스폰지 재질인데요. 자, 요 세 가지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퍼티 판금할 때, 저는 셀프 도색을 하시는데 막 샌딩기를 사시고 막 그라인더를 사시고, 저는 이미 막 그라인더와 샌딩기가 나오면 <laughs> 셀프로 할 수 있는 영역을 어느 정도 좀 벗어났다고 생각하고요. 딱 요 정도 있으면 거의 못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 이런 게 왜 생기냐면, 여기 보면 이런 게 왜 생기냐면 이 퍼티가 껴서 그래요. 항상 퍼티를 연마하실 때는 퍼티에 이 끈적임이 있는지 없는지 손으로 만져보시면 약간의 끈적임이 남아있다. 그러면 아직 샌딩할 타이밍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또 너무 오래 굳은 다음에 샌딩을 하면 석고대패는 사용할 수 없으니까요. 항상 만져봤을 때 끈적임이 없고 단단하게 연마가 됐을 때, 제가 늘 말씀드리죠. 손톱 자국이 살짝 생길 때, 그때 요걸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걸 다 사용하시고 나면 그 다음에 요 파일이라는 도구입니다. 요 파일이라는 도구에 제가 생각하기에 최상의 조합은 요거 다음에 파일에 요 그물사포 120방 요걸로 2차 샌딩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3차를 요 아대방 요걸로 해도 되지 않느냐라고 하시는데 아니에요. 막상 그 면을 잡을 때 요런 넓은 쪽은 딱딱하고 한쪽은 이런 스펀지인데 이것도 굉장히 탄탄하거든요. 요 아대방에 220방을 감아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굉장히 그 어떤 면이라도 초보자라도 면을 판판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의 그 예를 들어 내공이 만렙이다. 그러면 요런 걸로도 뭐 면을 잡으실 수 있겠죠. 세 가지 도구만 있으면 한 여러분들의 그 면 잡는 스킬을 한 10배에서 20배 정도, 또 작업 수월성도 작업 속도도 거의 10배 이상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요 두 개가 있으면 120방이나 180방, 220방 사포가 거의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사포를 사용하는 그 사포의 소모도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런 거 뭐 가격이 보통 그 도색용품 파는 데가 있어요. 자동차 도색용품, 페인트 파는 데 가도 다 판매하고요. 얘네들은 요거는 제가 5,000원에 구입했던 걸로 기억하고, 얘는 14,000원, 15,000원 정도에 구입했던 걸로 기억해요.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요거 인터넷에 링크 아시는 분은 이 유사품은 많아요. 이게 뭐 고무로 돼 있거나 뭐 우레탄 재질로 돼 있는 말랑말랑한 것들은 많은데, 똑같은 요 제품이 좋습니다. 저 여러 가지 써보는데 다 돈만 버렸어요. 그래서 요 석고대패 5,900원짜리 스탠리 석고대패, 그 다음에 요거 2단계, 3단계, 요거 3개만 아시면 퍼티 면 잡을 때 굉장히 수월하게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